안녕하세요. 서울 성북구 1세대 detailing shop koshitomo 디테일입니다. 오늘은 황토물을 뒤집어 쓴 테슬라 모델 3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런 색깔의 황토물일까요? 아주 입자가 거친 흙들이 뒤집어 썼는데, 그래서 이거를 있는 그대로 이 사고를 일으킨 당사자가 엄청 문대문대 했답니다. 문댄 자국들도 보이죠? 뭉쳐있는 부분들을 봐서 보고 이제 손으로 만져보니까요, 엄청 거칠었습니다. 이게 아주 옛날 규소토 같은 거, 광택 낼 때 쓰는 천방 정도 돼 보이는 거친 입자인데, 마치 이 그대로 문질렀다는 거는 천방짜리 샌딩 페이퍼로 이 차를 문질렀다는 것과도 같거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오염 밑으로도 문대문대 했던 이런 잔기스들이 보입니다. 남은 황토 같은 것들도 보이고요. 더 민감한 램프류에는 정말 스크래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고작 1년밖에 안 된 테슬라 모델 3 차주분 마음을 치유해드리기 위해서 세차부터 깔끔하게 진행합니다. 피해를 당하셨으니까 차주분 마음이 많이 상하셨겠죠. 그러면 마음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1년 동안에 생긴 세월의 흔적을 없앰과 동시에 뭔가 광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해드려서 좀 차주분을 기쁘게 해드릴 생각입니다. 이 차주분 많이 바쁘셔가지고 그간 세차는 많이 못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타르들이 많이 붙어있죠. 타르는 이렇게 세차 주기가 좀 길어지거나 자주 못해주면 흰색 차 더 많이 붙게 된답니다. 이제 광택 시간입니다. 저는 듀얼 광택기만을 사용한 듀얼 광택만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처럼 차가 1년 정도밖에 안 됐고 황토로 인한 스크래치 정도만 해결해야 될 때 정말 이 연마를 최소화하고 광도는 극대화해야 되는데요. 한 번에 털어서 해결하는 이렇게 one step으로 하는 듀얼 광택이야말로 정말 오늘 같은 날 최적의 광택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너무 깊은 스크래치가 펜더에 있네요. 1년밖에 안 된 테슬라인데 이런 깊은 스크래치가 좀 덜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나올 텐데, 그래서 불가피하게 보시다시피 sanding paper로 sanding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sanding을 하고 나면 이렇게 무광으로 되는 걸 보시고 다들 뭐 너무 많이 깎아낸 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깊은 스크래치를 해결할 때는 오히려 광택만 하는 것보다는 sanding을 할 때 오히려 연마가 덜 하게 된다 라고 저희는 믿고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나중에 차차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광택으로 광택을 복원하고 있는데 예상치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그렇죠? 과연 이게 무엇입니까? 아니, 테슬라 한두 대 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차주분한테 부랴부랴 전화해도 차주분 아직 잘 모르시고 찾아보니까요, 여기 안전 감시 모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테슬라는 이걸 반드시 끄고 해야 진동으로 인한 경고음이 울리지 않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네. 예, 그렇게 광도를 복원하고 휀다의 이 깊은 스크래치 해결 수준으로 아주 크게 완화가 됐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황토물 테러 스크래치도 물론 없어지고 그간 1년 동안 생긴 스크래치가 꽤 있었는데 요거까지 다 해결이 됐었죠. 아마 차주분은 기분이 좋아하셨을 겁니다. 요런 거는 신차 때부터 있었던, 신차 출고할 때 생겼던 sanding 데미지 같은데요. 이런 것도 이번 기회에 다 제거가 되었습니다. 신차 출고 이후에 광택 이력이 없던 차가 이렇게 광택을 하게 되면요, 보다 평평해지고 평면화되면서 이렇게 더 거울 같은 아주 이쁜 reflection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렇게 신차 출고 이후에 코팅을 안 하게 되면 이렇게 침투성 오염들이 페인트를 변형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새 응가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나무 수액 자국들 파고들게 되면 이렇게 광택만으로 해결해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광택만으로 해결이 되면 다행이고요. 사실 많은 경우가 샌딩으로 사포질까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침투성 오염으로 인한 변형이 많은 경우는 보통 외부 주차가 많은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해결은 해드렸지만 차를 사시고 나서 외부 주차가 거의 대부분이거나 새 응가를 많이 맞게 되거나 나무 밑에 수액이 많이 떨어지게 된다는 환경이라면 차를 출고하신 바로 직후에 코팅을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간단한 문콕은 이렇게 광택으로도 해결이 된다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극심한 스크래치가 있던 테일 램프와 휀다 부분이 되겠습니다. 손톱으로 걸면 걸릴 정도로 좀 깊은 스크래치여서 먼저 이렇게 다소 심도 있는 샌딩들을 먼저 하고 광택으로 광도 복원을 해주었습니다.
황토물을 거칠게 닦은 흔적이 지금 아주 희미하게 찍히긴 하는데 원래 검은색이었다면 지금 카메라에 훨씬 적나라하게 찍혔을 겁니다. 광도 저하가 일어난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사실 차라리 세차비를 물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본인이 스스로 해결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더 큰 광택 비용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요. 차주의 동의 없이 차를 닦는 거는 조금 위험한, 삼가해야 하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황토물 스크래치가 없어진 건 당연하거니와 엄청 반짝반짝반짝반짝하죠. 오늘 특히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이 차의 표면 페인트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드랭할 때도 타월 끝을 잡고 양쪽으로 쓸어내릴 때도 저희가 굉장히 조심합니다. 마음 편하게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황토물이 있거나 그런 오염들이 있을 때 얼마나 살살 만져야겠습니까? 차주분들도 가끔 오셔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출고하기 직전에 유리막 코팅 돼 있는 데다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끝으로 만져보곤 하세요. 근데 그럴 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조명을 해서 잔기스가 생기는 거 보고 많이 놀라시거든요. 정말 페인트는 클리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유리막 코팅제 그리고 유리막 코팅 도포 블럭 같은 것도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작업할 때 결코 스크래치나 잔기스를 유발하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리막 코팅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쿠션으로 박아 넣으면서 충진을 해야 코팅이 제대로 되는데, 그래서 다시 말하면 띄어 발라서 닦아내는 거는 유리막 코팅 성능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쿠션으로 박아 넣으면서 압력을 주면서 가압을 주면서 코팅을 하면서 스크래치를 만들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유리막 코팅이 쉽지 않은 겁니다. 성능을 다하기 위해서 더욱 쉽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지금 코팅을 하다가 제가 또 광택기를 들고 있습니다. 한 번에 하면 좋겠지만 그렇습니다. 저희는 빠지는 것보다는 빼는 것이 나쁘다. 즉 작업을 하다가 안 된 곳, 덜 된 것 같은 곳이 보이면 다소 번거롭더라도 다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이 그래도 맞는 것이다. 보고도 안 하는 것, 즉 빼는 것은 나쁘다라고 생각이 합니다. 생각이 합니다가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 후 상쾌함을 더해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실내 청소도 세차장 수준으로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서비스업이니까요.